근데 왜 교수님 고려는 이렇게 여자로 팔자 고치려는 <laughs> 남자들이 많나요? 유독 저는 지금 그 부분이 너무 이해가 안 가요. 왜 그러는 건가요?
갑자기 고려 남자들이 좀 찌질해 보이는데요?
네.
<laughs>
아니, 그게 여성의 지위가 높은 거하고 관계가 있죠.
아, 그런가요? 네.
네, 그 거상의 부인이 자기 재산이 있는 거죠.
네.
그러니까 송유인 같은 사람이 결혼을 하게 되는데 조선 같으면 불가능하죠.
네.
그 여성이 재산을 갖고 있을 수도 없고 재혼도 불가능하고
그렇구나.
글쎄요, 이건 뭐 잘잘못의 문제가 아니고 네, 차이라고 좀 봐야 될
네.
예, 조금 뭐 그런 표현일 수 있겠지만은 혼테크하기 좋은 나라가 고려.
것 같습니다. 네.
아니, 그런데
혼테크?
남자 입장에서.
네, 남자 입장에서.
네.
그게 지금 고려만의 문제가 아니고 혼맥으로 무엇인가 어떤 그 기득권을 유지하려고 하는 것은 지금까지 있는 거 아닙니까?
네. 네.
네.
네. 이 송유인이라는 이 사람 오늘 영원히 기억할 것 같아요.
많이 화나셨군요.
유독
화났어.
이제 웃으시면서 화를 내세요, 지금?
유난히 더 기분 강대하시네.
아니, 너무하잖아요.
네, 그러니까.
이 정중부의 가족들 지금 하나하나가 다.
결정적으로 섬에 버린 게 <laughs> 그죠?
막 그러니까.
섬에는 너무하잖아요, 섬을.
빼도 박도 못하게 섬에 갖다 버렸다는 게 진짜.
어떻게 된 거예요, 이게? 아, 좀 어이가 없네. 생각해봐도.
아니.
예?
네, 저도 화를 내고 있습니다.
그래서 이제 실제로 정중부에게 칼을 더 하실 말씀 있었어요?
아니요.
아니에요. <laughs> 무슨 얘기 궁시렁거리게.
아니, 나는
더 하세요. 죄송해요. 말을 끄는 것 같아서.
아, 됐거든?
그러게. 궁시렁이라니요.
<laughs> 요거 뒷담화 나옵니다.
아니, 내가 말하고 있는데 입이 움직이고 있었어요.
<laughs>
아, 요거 읽으려고 했지.
아니요, 말씀 죄송해요. 죄송해요. 예, 예.
3년 가까이 술 같이 마셔도 소용없어.
네. <laughs> 미안해요. 네, 근데.
날짜 놓구만. 섬에다 다 버린다, 그냥. 어?
KBS.